수업 시연 정말 만만치 않았던 것 같은데 본인의 수업 시연의 과정 어땠는지, 수업 시연 준비하는 과정 어땠는지 궁금해요.
저는 지방에 살기 때문에 제 지역에서 음악 스터디원을 구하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. 줌 아니고 이제 오프라인으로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 저는 사실 코칭 전에 남자친구를 되게 많이 <laughs> 활용을 했어요.
<laughs> 남자친구는 음악 전공 아니죠?
네, 아니죠. 네.
남자친구를 이해할 정도면은 누구나 이해시킬 수 있다, 이런.
네, 그래서 이제 옆에 앉혀놓고 한 개념을 이해할 때까지 설명을 해봤어요. 너가 나한테 말해줄 수 있을 정도로 이해를 시켜봤거든요.
그러니까 아무것도 음악을 모르는 사람을 내가 설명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된다고 하면은 이거는 좋은 수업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잖아요.
네.
그죠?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
네.
음악교사 시험을 준비하는 선생님들의 남자친구들은 앞으로 바빠질 것 같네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그런 이제 수업 시간의 준비를 또 본인만의 또 어떤 준비 노하우들이 있었나요?
그렇게 이제 모든 개념을 이렇게 개념표 정리해서 주셨잖아요.
네네.
네, 그래서 네, 개념표를 이제 이런 식으로 쉽게 설명하게 계속 말로 해보고 칠판에 써보고 이런 식으로 혼자 연습을 좀 많이 했었고, 그리고 저는 이제 코칭에서 선생님이 항상 언급하셨던 게 클로징 멘트였거든요.
개념 노트 활용. 맞아요. 그치, 마지막 클로징 멘트. 맞아. 우리가 수업을 할 때 인트로도 참 중요하지만은 마지막에 이제 시간이 이제 20분 딱 됐었을 때 인사하고 나오는 그 짧은 1분, 1분 30초.
<laughs> 네.
그 클로징이 굉장히 중요하죠. 클로징 잘 하셨어요?
네, 저는 잘 하고 왔어요. <laughs>
클로징, 본인이 혹시 클로징 했던 건 물론 지금 정확하게 생각은 안 나겠지만 클로징을 어떻게 했는지 또 그런 거 있어.
네네. 네네.
사실 내가 수업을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마지막에 딱 알아. 사실은.
네. <laughs>
본인 클로징 멘트 기억나요?
잘은 안 나는데 대충 이제 그 내용이 중국 모리와 이거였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클로징 멘트 할 때 수업이 이제 끝났다 하면서 여러분들이 해외 문화를 경험을 해보기 위해서는 여행이나 영상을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우리가 오늘 이렇게 다른 나라의 노래를 배우고 또 이런 여러 활동을 해봄으로써도 충분히 다른 나라의 문화를 경험을 해볼 수 있었다. 그래서 음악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다양한 문화를 겪어볼 수 있으니까 우리 이런 음악을 더 사랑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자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.
그거를 딱 하고 났었을 때 느낌? 느낌이 있었을 거예요. 그때 딱 그 느낌도 아마 기억할 거야, 아마.
네, 일단 제가 수업 실연 순서가 정말 마지막 번호였어요. 진짜 마지막 번호였어요.
완전 꼴등 번호.
네, 저 문 닫고 있거든요, 대기실.
몇 명이 2차에 들어갔죠?
거의 24명.
그럼 거의 밤에 나왔겠는데?
네, 집에 오니까 5시 넘었었거든요. 6시인가? 그쯤 됐었어요.
사실 별로 좋은 번호는 아니야. 마지막 번호는.
네, 너무 힘들었어요.
왜냐면 뭐 기다리는 이제 수험생도 힘들지만은 거기서 채점하시고 있는 선생님들도 진짜 많이 피곤한 상태거든.
네.
그래서 점수를 <laughs> 받는 거가 쉽지 않은 네, 그런 상황이었어요. 네, 그런데.
그래서 일단 그 번호를 뽑자마자 저는 아, 클로징 멘트 무조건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너무 많이 이제 그 수업을 보셨을 테니까 다른 사람들과는 이제 제가 달라야 되잖아요.
음, 음.
이미 너무 많이 보셨을 테니까. 그래서 네, 그 조건 채우는 거는 누구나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클로징 멘트 이렇게 정말 크게 자료에다 써놨었어요, 제가.
그치, 지겹지. <laughs> 음, 음.
그래서 이제 딱 문 열고 들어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선생님들이 되게 피곤해 하셨어요. 표정이 딱 티가 네, 네, 그래서 네, 어디 해봐라 약간 이런 식으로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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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빨리 하고 나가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
<laughs> 얼굴에 티가 났군. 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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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이제 수업을 할 때는 이제 그런 식으로 흘러가다가 이제 제가 딱 클로징 멘트를 하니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 선생님들이 모두 이렇게 딱 고개를 들어서 저를 쳐다보시더라고요.
아, 거의 심사하시는 선생님들께.
네, 네,
보통 그렇지. 심사를 할 때 안 봐, 얼굴을. 이게 일부러 좀, 일부러 그러신 것 같기도 하고, 보지 않고 그냥 페이퍼만 이렇게 보시면서 귀로만 듣죠.
네, 네,
근데 이제 선생님의 클로징 멘트를 들으시고 쳐다본 거죠?
네. 여러분들이 해외여행을 갈 수도 이런 갑자기 뜬금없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쳐다보셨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딱 저를 쳐다보시고 이제 제가 멘트가 끝나니까 다들 이렇게 끄덕끄덕이시더라고요.
응, 응, 응. 음, 음.
그래서 아, 됐다.
<laughs> 아, 됐다.
그렇게
그래서 그 굉장히 중요한 전략을 지금 가지고 가신 것 같아요. 조건사항을 채우는 거는 누구나가 다 조건사항을 채우는 거다. 근데 거기에서 나만의 차별화 전략을 무엇으로 할 것이냐라는 거에서 이제 선생님은 이제 평소에 연습을 했던 그 클로징 멘트를 나의 무기를 강력한 무기로 이거를 해야겠다. 마지막 번호가 사실은 점수를 받는 거 쉽지는 않아, 진짜로. 그러니까 조건사항은 기본으로 그냥 다 채우는 거고, 왜냐면 또 심사위원들께서는 이미 거기에 그 지도안을 너무나도 이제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그냥 귀만 열고 있어도 답이 조건상 채웠구나 안 채웠구나를 판단하실 수 있는 상황에서 뭔가 감동의 쓰나미를 <laughs> 할 수 있는 뭔가가 한 방이 필요한데 선생님한테 한 방은 그 클로징 멘트였군요.
생각했어요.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된다니까. 인지적인 어떤 부분뿐만 아니라 그런 어떤 심동적 정의적 부분에 대한 것들이 포괄적으로 이렇게 딱 한 수업에서 담아져 있었을 때 그게 좋은 수업이고 퀄리티 있는 수업이라는 거지.
네.
퀄리티 있는 수업을 하셨네요. 수업 시간 점수 잘 받았어요? 나 수업 시간 점수 잘 몰라. 어떻게 잘 받았어요?
저는 그 수업 실연이 만점에 10점이었는데 9.8점 받았어요.
네. 9.8?
네네네.
아침에 했으면 만점이었는데. <laughs> 오, 거의 만점 가까이. 수업 지도안이 거기니까 없죠.
맞아요. 네.
그러니까 수업 지도안이 없는 데에서 지금 이렇게 수업 시간을 거의 만점 가까이 그렇게 받았다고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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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하신 거예요. 진짜 잘 하신 거예요. 근데 전략을 잘 짰네. 전략을. 1차부터 2차까지 본인이 못한 부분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거를 채우기 위한 어떤 나름의 전략들을 매 순간순간마다 세팅을 해놨다라는 것이 선생님을 이제 최종 합격까지 끌어오게 한 이유들이 될 것 같아요.